안녕하세요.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. 저희 20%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. 다만 1,000원, 2,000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20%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? 5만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무료, 5만원 밑으로 구매 시에는 택배비 4,000원 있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셔요. <laughs> 그리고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은 매주 화요일입니다. 매주 화요일이 성암다육농원 정기 휴무일입니다. 그리고 영업시간은 바뀌었습니다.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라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좀 재밌게 찍으려고 하다가 또 실수를 해갖고 다시 찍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약간 대품 한번 오랜만에 큰 거 한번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중품 서브림입니다. 서브림 제가 예쁘다고 했죠. 서브림은 조금 시간이 걸려갖고 잎장을 당기고 더 예쁩니다. 요거 단단하게 서브림 요거 13,000원짜리. 근데 요게 또 잎장을 당겼지만 <laughs> 관리를 조금 부족하게 하면 이렇게 다시 얼굴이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. 묵은둥이 얘도 예쁘죠? 여기서 조금 더 당겨지면 더 예뻐져요. 요게 저희도 그렇게 최대한 예쁘게 관리를 하고 싶은데 수분이 많아지면 <laughs> 잎장을 조금 길게 만들더라고요. 제가 항상 얘기하죠. 잎장의 크기는 사람이 다이어트와 똑같다. 노력을 하면 짧게 당겨집니다. 근데 웃자란 거는 답이 없어요. 웃자라면 요거 보시고, 요거 진짜 큰 겁니다. 라울 80,000원. 정말 오래된 묵둥이 친구. 사이즈 보이시죠? 오늘 큰 거 한번 보시라고 제가 찍고 있는 거예요. 요거는 80,000원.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. 꽃대야 떨어져라. 쑥쑥쑥쑥. 이건 80,000원짜리 라울이고요. 이거 환엽송록입니다. 100,000원. 환엽송록 철화예요.
예쁘죠? 정말 사이즈 좋습니다. 와, 철화 잘 엮였고 목대 좋고 무거워요. <laughs> 한 손으로 못 듭니다. 요새 운동해갖고 팔뚝이 더 좋아졌는데도 못 드네요. 요거 굉장히 지금 예쁜데 여기 지금 사장님 헷갈리거든요. 저도 헷갈리고. 요거는 문의해 보세요. 제가 샐러드볼인지 할로윈인지 헷갈려가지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샐러드볼 같은데, 와, 보이시죠? 제가 예쁘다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이거 비쌀 거예요. 이건 지금 밑으로 사장님 문의라고 제가 적어 놓을게요. 두 분 다 헷갈릴 때는 또 찾아봐야 돼가지고. 와, 무신장 색깔 예쁘게 올라옵니다. 진짜 오래된 친구예요. 그리고 민경철화, 저번에 제가 민경철화 보여드렸죠. 여기도 하나 있네요. 민경철화 10만원. 목대 좋고, 요 뿌리는 공중뿌리 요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거든요. 두셔도 돼요. 근데 좀 깔끔한 거 좋아한다 하면 자르시면 되고요. 아니 그냥 두시면 식물한테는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사이즈 진짜 좋다. 오, 10만원. <laughs> 오늘 조금 사이즈 크고 이쁜 거 오랜만에 버클리입니다. 버클리가 적심이죠. 요렇게 이렇게 드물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버클리. 아, 팔 뛰어, 씨. 팔이 아파서. 이거 라운드 핑거래요. 요거는 전 잘 모르는 거예요. 못 들겠어요. 무거워요. <laughs> 손목이 나갈 것 같아. 아, 색감 좋다. 얘도 색 들어오면 장난 아니게 예쁘겠네요. 오늘 라운드 핑거. 오, 이쁘다. 그리고 우리 뻥이뻥이 백봉씨인데 가격이 없네요. 그래도 보이면 V 주는 게 백봉에 대한 얘기입니다. 와, 제가 뜬금없이 이유 없이 좋은 난 다육이들이 몇 개 있거든요. 그중 하나입니다. 우리 백봉씨. 제가 그때 저 얘기했는 거 있잖아요. 저거 웅동자금도 그냥 이유 없이 좋아하거든요. 얘는 이유 없이 좋아요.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요. 볼 때마다 이뻐요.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, 볼 때마다 이쁘게 봐요. 그리고 큰 거 보여드리고 작은 거 좀 보여드릴게요. 아직 몇 개가 남았어요. 보여드리고 조금 작은 친구들 보여드릴게요. 약간 중대품 보여드리고, 요건 트윈벨입니다.
가격도 나쁘지 않고요. 두수 좋습니다. 이거는 트윈베리. 아, 베리 쪽은 정말 너무 구분이 어려웠고요. 이건 이게 그런 것 같아요. 어설프게 할 때가 더 쉬운 것 같아요. 이게 이거 보면 볼수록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. 저는. 이거는 트윈베리. 그리고 와, 무지하게 안 자라는 친구 중 하나죠. 옥연입니다. 80,000원. 사이즈 보이시죠? 와, 정말 진짜 안 자랍니다. 여기는 햇볕을 못 봐서 있지 햇볕 받는 쪽. 아, 이 모양하고는 정말 괜찮죠. 요 트럼소입니다. 50,000원. 색이 빠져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. 사이즈 손을 갖다 대야 사이즈가 아시겠죠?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. 이거 원종 붓기. 오! 샐러드볼 맞네. 이게 샐러드볼이네. 와, 색깔 좋다. 원종 부케 40,000원. 저 밑에 있었네. 요게 지금 자구가 조금 적게 달린 편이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예쁩니다. 요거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이제 나머지 <laughs> 친구들은 어려울 수 있는데 원종 부케 정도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가격 좀 싼 거, 응? 자라거사 원종 외두는 4,000원이고요. 외두 4,000원. 자구가 좀 달린 친구들은 7,000원입니다. 색깔 좋죠. 손톱, 색감. 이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묵은둥이 묵은둥이 하고 다니는 거예요. 색의 차이가 보이시죠? 무지하게 예쁩니다. 이들 오래될수록. 손톱 색깔 보이죠? 그 오리온은 외두 보여드릴게요. 이게 군생하고 외두만 보여드릴게요. 중간 뛰기는 일단 생략하고. 왜 아직 새끼 남아있지? 이해가 안 가네. 또 어쩔 수 없죠. 뭐 지가 남겠다는데. 보이시죠? 와, 죽인다. 끄떡끄떡. 이거 오리온 18,000원. 군생입니다. 하얄 때 훨씬 더 예쁠 겁니다. 아, 이건 뭐 찐입니다, 찐.
또 요거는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. 지금부터는 사이즈가 조금이로 갑니다. 신데렐라. 지금 잘 굳히고 있거든요. 목대가 조금 올라왔어요. 저번에 신데렐라 목대기 보여드렸죠. 여기서 정말 정말 관리 잘 하시면 돼요. 요런 건 얼마든지 예뻐질 수 있거든요. 데리고 가셔서 8대2 0 마사팔에 영양토 2 딱 해가지고 물 한 45일 한번 주세요. 얘는 미인 제가 얘기해 드린 대로 기르시면 돼요. 물은 한 45일, 50일 한번, 봄, 가을 한 두 번 준다 생각하시고 여름하고 겨울엔 그냥 풍기시면 됩니다. 그리고 햇볕은 제일 잘 드는 곳에, 화분은 최대한 작게. 진짜 굳히기만 하면 무지하게 예뻐지기 성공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. 그리고 로치. 색 들면 라울은 화려하게 든다고 보면요, 로치는 좀 수수하면서 노르스름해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길게 올라오는 거는 라울이랑 로치 비슷한 성격인데 너무 안 예쁘면 커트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. 들어 올릴 수 있으면 들어 올리시고, 안 되면 잘라갖고 그러면 됩니다. 근데 색이 내가 화려한 거 좋아한다면 로치보다는 라울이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뚜꺼미 벽봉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게 잘 컸어요. 이거 봐요. 아, 여기 센터 라인 쪽이 그나마 바람의 영향, 돌 같은 걸 덜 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좋네요. 근데 여건은 창문 쪽이 더 좋아요. 그래서 요거 어차피 뭐 잠깐 쓰죠. <laughs> 키핑장 가시면요, 이쪽 부분 바람이 잘 들어와서 다육이 키우기는 굉장히 좋아요. 물마름이 좋고. 근데 방충망이 있어도 약간의 잎장의 손상을 입어요. 왜? 밖이 모래가 있기 때문에 손상을 입을 수는 있어요. 그게 단점이라고 치면, 장점은 와, 환기가 너무 잘 돼 좋아요. 이쪽 센터 부분 단점은 환기가 중앙으로 올수록 잘 안 됩니다. 장점도 있습니다. 잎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돼요. 왜냐하면 돌먼지 같은 게 날라오다가 저기서 끝나고 여기서는 안전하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. 나는 잎장을 최대한 깔끔하게 기르는 걸 선호한다. 그러면 키핑장의 센터 쪽으로 가시면 좋고요. 그러면 대신에 물관리 신경을 굉장히 써야 돼요. 야, 뭔 소리고, 잎장 손상은 당연한 거다. 어? 통기 애들 건강이 최고다 하면 창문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오는 선택하셔야 돼요. <laughs> 이렇게 드렸어요. 그리고 핑크 샴페인. 아직 요 상태는 퍼플이랑 많이 닮았습니다. 4,000원. 이게 퍼플이랑 핑크랑 어설프게 닮아 있어요. 어릴 적에는 좀 얘가 많이 닮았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요렇게 째려보고 있어요. <laughs> 요렇게 째려, 나쁘진 않네요. 그래도 요렇게 째려봐요. 핑크 샴페인. 잘 컸어요. 요 친구가 좋은 거냐, 요 친구가 좋은 거냐 하면 요 친구가 훨씬 좋습니다. 얘기 드렸습니다. 그리고 야, 대품은 설명할 게 별로 없어서 보여드리고 오다 보니까 오늘 영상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겠는데요. <laughs> 오로라입니다. 싹 묶어서 얘도 진짜 굶기면서 기르시면 좋아요. 그러면 더 예쁘게 자랍니다. 오로라가 원래 홍옥의 금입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왜 홍옥이 있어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 정상입니다. 홍옥만 있는 데서 오로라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오로라만 있는데 갑자기 홍옥이 나올 수 있어요. 왜? 같은 애입니다. 금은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생긴다고 얘기해 드렸죠. 보통 없다가는 잘 안 생깁니다. <laughs> 어? 그게 좀 아쉬운 거죠. 요 상태로 요대로 심으시면 됩니다. 최대한 약간 내려 심으시고 요 친구도 물 적게 해주세요. 얘도 한 45일에 한 번이나 50일에 한 번. 물을 아끼시면 아끼실수록 자꾸 단단하게 자라요. 키 키우면 안 이뻐져요. 근데 컸다! 그러면 잘라서 내려 심으시면 돼요. 방법이 그것밖에 없습니다. 키가 위로 올라가면 요건 조금 주의를 하면서 기르셔야 돼요. 키는 최대한 낮게 낮게. 그리고 마슨. 야, 이 가격대에 마슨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. 진짜로. 정말 가성비 좋거든요. 여러분들 이거 마슨 기르실 때 이게 다 좋아요. 다 좋은데 잎장을 어느 정도 기르면 좀 더티하게 태우거든요. 그러니까 흙갈이를 조금 신경 써서 양분이랑 수분이 이제 잘 공급이 되면 잎장을 좀 깔끔하게 태우거든요. 이 친구는 잎장이 약간 나중에 좀 더럽게 떨어진다는 것 빼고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목대를 위로 좀 올리는데 올리지 못하게 물을 조금 아끼시면 훨씬 더 이쁘게 기를 수 있어요. 괜춘한 친구입니다. 꺽다리처럼 나중에 커지지, 꺽다리처럼 커진다고 하지만 엄지손가락 굵기로 올라가거든요. 느긋하게 기르시면. 그러면 충분히 예뻐집니다. 제일 큰 단점은 자구를 안 달아요. 안 달아. 안 달아. 내 맘 같지 않아. 오, 매잼.
정말 잘 자랍니다. 그래서 제가 굉장히 싫어합니다. 어씨, 벌써 저거 씨. <laughs> 물을 일괄적으로 주잖아요. 일괄적으로 먹으면 이 새끼 막 자라거든요. 나 좀 짜증나요. 그렇다고 해서 창가 쪽으로 두면 좋은데 비가 오잖아요. 빗물 먹고 자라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센터 쪽에 뒀는데 이 새끼 이거 낮게만 기르시잖아요. 우와. 근데 키가 커. 잘 커. 그게 유일한 단점. 나머지 다 좋아요. 가격도 착하고 이쁘고 난이도도 낮은데 너무 잘 커. 그게 심각한 단점입니다. 요거는 정말 물만 아끼시면 돼요, 여러분들. 그러면 나머지는 알아서 돼요. 물만 아끼시면. 그리고 홍상. 어? 어? 어이? 이 또 뭐래? 이 내가 아는 그 홍상이 맞나? 야, 이 4,000원이라고? 이거는 그냥 하나 사서 길러보세요. 와, 이거 제가 아는 그 홍상이라면 맞다면 사장님 큰일 났다. <laughs> 우리 홍상 비싼데. 야, 이게 이 가격으로 나온다고요? 아, 진짜 어이없다. 어이없어. 여러분들 이거 없으면 하나 사서 길러보세요. 굉장히 예쁜 친구입니다. 이거 굉장히 비싸요. 이거 <laughs> 야, 이거 진짜, 진짜 머리 아프다. 야, 창각인 지금 너무 흔들렸다. 굉장히 좋은 친구입니다. 이거는 그냥 제가 씁쓸해서 그냥 넘어갈게요. 씁쓸합니다. 넘어갈게요. 그냥 좋은 친구입니다. 그리고 홍포도 쌍두 4,000원. 응? 쌍두 4,000원 두 개 남았어요. 그리고 이거는 군생 8,000원. 지금 기분이 몹시 아니 좋아요. <laughs> 몹시 아니 좋아요. 이거 얼굴 위주로 이렇게 보여드리게 내려놓을게요. 몹시 아니 좋아요. <laughs> 야, 지금 이 가격이면 골라. 이건 좀 아니다. 이건 너무했다. 와, 홍상이지. 아, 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어. <laughs> 진짜. <laughs> 그저 웃죠. 라울금입니다. 좋죠? 이렇게 낮은 친구가 좋습니다.
여기서 키를 안 키운다 생각하세요. 갑자기 지금 텐션이 뚝 떨어졌잖아요. 충격받아서 그래요. 아, 이게 가끔씩 얘가, 아, 지금 터무니없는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이렇게 친구는 추위를 조금 타는 친구. 그래서 그거 빼고는 뭐 나울이니까 난이도 굉장히 낮습니다. 한 5도선 언저리 7도선에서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근데 아직까지 한참 남았으니까 뭐 괜찮아요. 근데 립스틱 가격이 없네. 잠깐만요. 가격 제가 아까 봤는데 오케이. 립스틱입니다. 예쁘죠? 라인 조커 3,000원, 세라면 2,400원. 가성비 굉장히 좋은 다육입니다. 립스틱은 뭐 괜찮아요. 보통 뭐 요 정도 사이즈 7, 8,000원, 만원, 뭐 더 예쁜 애들은 20,000원까지 갔는데 요 정도는 뭐 라인 가성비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. 와, 이거 진짜 예쁜데요? 립스틱은 여러분들 좋은 점이 기르다 보면 자구를 좀 달아줍니다. 은근히 1년 한두 개, 한 개 정도는 달아주는. 그래서 기른 재미가 솔솔해요. 정석대로 길러도 성장이 나쁘지 않은 편에다가 자구까지 달아주기 때문에 요거는 솔직히 기르면 좀 재밌습니다. 잘 나와. 그리고 솔직히 우리 기를 때 묵묵하게 천천히 이쁘지는 애들보다는 요렇게 한 개씩 옆에 <laughs> 달아주면서 예뻐지는 애가 좋잖아요. 좀 자라면서. 요게 기르는 손맛이 그냥 찰집니다. 요거는 초보자분들 쉽게 다육이 입문하면서 재밌게 기를 수 있는 다육 중 하나예요. 근데 심지어 이뻐, 쎄, 잘 안 죽어. 근데 자구도 잘 달아줘요. 요거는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 주세요. 오늘 좀 비싼 거 많이 했잖아요. <laughs> 백봉이는 원래 좋아해서 추천 들어가는 거고, 백봉이 빼고 이 친구 홍상은 가슴 아파서 저건 사야 되는 거고요. <laughs> 요거 제일 좋아요. 오늘 소개한 거에서는 기르는 재미는 요 친구 제일 좋아요. 꼭 사야 되는 건 홍상, 솔직히 홍상. 저거는 좀 좋았던 친구. 자랑 좀 하면 돼요. 요거 그 립스틱 너무 좋다. 충격을 좀 뒤로 하면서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찾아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. <laughs> 시간 이만 일하러 갑니다.